유형 18. 이웃하지 않는 경우의 순열. 남학생 4명과 여학생 3명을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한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자, 먼저 이제 일렬로 세우니까 이건 순열 문제인데, 남학생 4명, 여학생 3명. 근데 15번을 보니까 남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서는 경우의 수. 이웃하지 않는 문제예요. 이웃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뭐가? 남학생이. 그럼 남학생이 이웃하지 않으면 어떻게 푸냐면은 여학생을 먼저 일렬로 세우는 거예요. 여학생을. 여학생 1 있고 여학생 2가 있고 여학생 3이 있으면 여학생을 먼저 일렬로 세웁니다. 그리고 요 중간중간 자리, 요 중간중간 자리에다가 남학생을 세우면은 남학생을 이제 꽂아 넣는 거죠. 그러면은 남학생끼리 이웃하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여학생 3명을 먼저 일렬로 세우는 거예요. 그럼 뭐 3 factorial. 그 얼마? 6이지 6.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6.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여학생을 세운 자리 사이사이와 양 끝에 4개의 자리에 남학생 4명 일로 세우는 거예요. 4개 자리잖아요. 여기 4개. 하나, 둘. 그럼 여기에 4명. 그러면 남학생 4명이니까 하나씩 꽂아 넣으면 되겠네. 순서대로. 남학생 4명, 자리도 4개. 그럼 얼마? 4팩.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거죠, 이거. 4P4. 4P4. 그러니까 4명 중에서 4명을 뽑아가지고 일렬로 세운다고. 4P4. 그러니까 4 factorial, 4 factorial. 그럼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그럼 얼마? 24. 24. 자, 그러면은 여학생도 세워야 되고 남학생도 세워야 돼요. 따라서 요 두 개는 어떻게? 곱의 법칙, 곱의 법칙. 곱의 법칙. 그래서 6 곱하기 6 곱하기 24. 그러나 144가지 되는 거야. 144가지. 다음 16번. 16번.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이웃하지 않는데 누가? 여학생이. 그러면 먼저 뭐부터 해야 되냐면은 남학생을 먼저 세우는 거야. 남학생. 남학생. 그래서 남학생 4명이네. 그럼 남학생 1, 남학생 2, 남학생 3, 남학생 4. 남학생을 먼저 세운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다가 여학생을 세우면 되겠죠. 일단 남학생부터 세워요. 남학생. 그럼 남학생 4명을 먼저 일로 세운다고. 그러면 4 factorial. 그러면은 24가지죠. 24가지. 4, 3, 2, 1을 곱하니까. 자, 그리고 남학생을 세운 자리 사이사이와 양 끝의 5개의 자리에 여학생 3명을 세운다. 여기 다섯 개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5개의 자리에 여학생 3명을 세우는 거예요. 여학생 3명. 그러면은 이거는 우리가 몇 피 몇으로 써야 되냐. 몇 피 몇으로 써야 되냐면은 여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 5개.
여기 5개. 그러면 지금 여학생 1, 여학생 2, 여학생 3이 있으면은 요 자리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1번, 2번, 3번, 4번, 5번 자리라고 할게요. 그러면 요 자리 중에서 3개 자리를 뽑는 거예요. 3개 자리. 그렇고 여학생들을 갖다 앉히는 거지. 아, 세우는 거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중에서 3개 뽑아. 순서대로 3번, 1번, 5번을 뽑았다고 하면은 3번, 1번, 5번에다가 여자 1, 여자 2, 여자 3을 넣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자리를 뽑는 거예요. 자리를. 자리를 뽑고 여학생을 갖다 세우는 거예요. 그럼 뭐가 돼? 5P3. 그 뭐야 그러면? 5 곱하기 4 곱하기 3 얼마? 60까지. 60까지. 자, 그러면은 남학생도 세우고 여학생도 세우고 두 개는 곱의 법칙이죠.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면 24 곱하기 60이니까 1440. 24 곱하기 60이니까 1440이 되는 거예요. 다음 문제. 경우의 수를 구하라. 17번. 5명의 학생 A, B, C, D, E를 일렬로 세울 때 B, C가 이웃하지 않도록 세우는 경우. 자, 뭐냐? 이웃하지 않도록 누가? B랑 C가. 아, B랑 C가 그러면 B, C 빼고 A, D, E로 먼저 일렬로 세우는 겁니다. A, D, E로. 그러니까 먼저 A, D, E를 가지고 일렬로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사이사이 몇 군데? 네 군데, 네 군데. 요 네 군데에다가 B랑 C를 집어넣는 거예요. B랑 C. 자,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뭐야? A, D, E를 이제 일렬로 세우는 거 3 factorial. 그러니까 A, D, E. 그러니까 A, D, E를 일렬로 세우는 거 3 factorial. 그 6가지. 그 다음에 이제 BC. BC를 이제 딱 넣어야겠죠. BC. BC를 네 군데다 넣어. 네 자리에다가. 네 자리에다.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 요 네 개의 자리 중에서 요 네 개의 자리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해요. 두 개. 두 개를 선택해 가지고 B랑 C를 순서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그러면은? 4P2. 4P2. 그러니까 4 곱하기 3이죠. 얼마? 12. 자, 그러면은 요 두 개의 관계는 곱의 법칙이다. 곱의 법칙. 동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그래서 6 곱하기 12 해가지고 72가지. 72가지. 그 답이 그래서 72. 72. 18번. 1부터 6까지 자연수를 일렬로 나열한다. 이건 이제 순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짝수끼리 이웃하지 않게. 야, 이게 또 나왔네. 짝수끼리 이웃하지 않게. 그럼 우린 뭘 해야 돼? 홀수를 먼저 깔아놓는다. 홀수를. 홀수를. 그러면 1부터 6까지니까 1, 2, 3, 4, 5, 6인데 먼저 뭐부터? 홀수부터 홀수부터 1, 3, 5. 홀수부터 먼저 깔아요. 1, 3, 5. 그러면은 홀수를 1, 2로 세우니까 3 factorial이 돼. 그러니까 이것도 얘기를 해야겠네. 그럼 1, 3, 5를 1이랑 3이랑 5를 먼저 일렬로 이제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 요 사이사이에다가 짝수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먼저 1이랑 3이랑 5를 일렬로 나열해. 그럼 뭐야? 3 factorial. 그거 얼마? 6가지. 6가지. 그 다음에 짝수 2, 4, 6을 요 사이사이 집어넣어. 그러면 얘네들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는 4가지. 자리가 4개 자리죠. 4개 자리 중에서 3개 자리를 뽑아가지고 순서대로 2, 4, 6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 뭐야? 4, P, 3. 자리 4개 중에서 3개 뽑는다고. 그럼 4P3은 4부터 시작해가지고 몇 개 곱해? 3개 곱하는 거예요. 4부터 시작해서 3개 곱해. 뭐? 4. 그러면 4 곱하기 3 곱하기 2. 그거 얼마 그러면은? 24. 24. 자, 나왔죠? 그러면은 6하고 24의 관계는 곱의 법칙. 곱의 법칙. 그거 얼마? 144. 답이 그래서 144. 19번. 7개의 문자 A, B, C, D, E, F, G를 일렬로 나열할 때 순열 문제예요. 일렬로 나열할 때 순열 문제인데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는. 야, 이거 또 나왔네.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는. 그러면은 그럼 자음부터 그러면 이제 우리 이것부터 해야겠네. 이 학생들 또 이거 모르는 거 아니야? 자음 모음? 그러면은 먼저 자음하고 그러면 자음은 일단 모음부터 해야 돼. 모음. 모음은 A, E, 두 개네? A랑 E. 자음은 나머지죠. B, C, D, F, G. B, C, D, F, G 이렇게. 그럼 모음끼리 이웃하지 않으려면은 먼저 뭘 해야 돼? 자음을 깔아야 돼요. 자음을 깐다고. 하나, 둘, 셋, 다섯 개를 깔아. 그래서 B, C, D, F, G 요 다섯 개를 먼저 깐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다가 모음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모음. 요게 두 개를 이제 선택해서 그럼 첫 번째 뭘 해야 돼? 자음을 까는 거. 자음. 자, 자음 다섯 개 까는 거는 5 factorial. 5 factorial이면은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그거 얼마야 그러면은? 120. 이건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5 factorial은. 거의 뭐 암기 수준으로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모음을 더해야겠죠. 모음. 모음. 모음은 요 자리에 들어가면 돼. 요 자리에. 요 자리에. 그러면 몇 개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자리 중에서 순서대로 몇 개 선택해? 두 개. 두 개 선택해가지고 A, 2를 집어넣으면 돼. 여섯 개 자리에서. 그럼 뭐가 돼? 6, P, 2. 6P, 2. 그러니까 6P니까 6부터 시작해서 두 번 곱하는 거예요. 두 번. 그러니까 6 곱하기 5지. 그거 얼마? 30. 30. 자, 나왔죠? 그러면은 얘랑 얘의 관계는 곱의 법칙이죠. 자음도 깔아야 되고 모음도 집어넣어야 되고. 그러면은 얼마야 그러면은? 3600 3600? 3600.
3600. 다음 20번. 20번 초등학생 3명, 중학생 4명, 고등학생 2명. 그럼 9명이네. 이거를 일렬로 세울 때 일렬. 그럼 순열입니다. 순열인데 초등학생끼리는 이웃하고 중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세우는 경우. 초등학생끼리 이웃? 일단 요것부터. 초등학생끼리 이웃이니까 요 3명은 붙어 다녀야 된다. 붙어 다녀야 돼. 그래서 자, 얘들을 먼저 붙여놓을게요. 초1, 초2, 초3. 요 3명은 붙어 다녀야 돼. 그러면 덩어리 하나로 이제 묶어놓고, 그 다음에 중학생끼리 이웃하자. 요거는 맨 마지막. 맨 마지막. 그러니까 중학생 애들 맨 마지막에 하고, 그다음에 고등학교 2명, 요 2명 할게요. 그러면 고1이 있겠고, 고2번이 있겠고, 그러면은 먼저 중학생은 내비두고 나머지 애들을 이제 깔아놔야 돼요. 그러면 몇 개 깔아놓는 거야? 하나, 둘, 셋. 자, 그래서 첫 번째 해야 되는 거 뭐야? 3팩토리얼. 3팩토리얼. 자, 3팩토리얼 하면은 6가지, 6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얘네들도 요 덩어리 안에서 움직일 수가 있죠. 초등학교 애들. 얘들도 3팩토리얼이죠. 3팩. 요 안에서 자리 움직이는 6가지. 6가지. 자, 그래서 이제 얘네들 깔았어요. 깔아놓은 다음에 마지막 중학생. 중학생. 자, 중학생 어떻게 되냐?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네. 사이사이. 사이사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지. 여기 들어가면 안 되고. 요 사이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자리에 몇 명이야? 중학생 4명. 네 개 자리에. 그러면 자리, 그럼 뭐야? 그러면 4P4지, 4P4. 네 개 자리에 중학생 4명을 순서대로 4개 자리에 4개 뽑아서 순서대로 집어넣는 거예요. 4P4. 그러면은 4P4니까 4팩이지, 4팩. 4팩은 얼마다? 24. 이게 5팩까지는 암기를 좀 하는 게 좋습니다. 암기. 5팩은 얼마지? 120. 암기. 자, 그 다음에는 얘네들의 관계는 6, 6, 24. 얘네들의 관계는 곱의 법칙이죠. 이게 동시에 다 일어나야 되니까. 그러니까 6, 그러니까 이제 계산을 하면은 6 곱하기 6 곱하기 24. 그러면은 이것부터 먼저 계산할까? 6 곱하기 144. 그러면은 864가 되겠죠? 864. 864가지. 864. 21번. 다음 빈칸에 알맞은 것을 써넣어라. 이웃하는 순열의 수는 이웃하는 것을 한 묶음, 한 묶음 으로 생각하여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웃하는 것끼리 자리를 바꾸는 수를 구하죠. 자리. 그 안에서 자리 바꾸는 거. 그걸 구한다면 어떻게 곱한다. 곱한다.
자, 이웃하지 않는 순열의 수는 이웃해도 되는 것을 먼저 일렬로 나열하겠죠. 그래서 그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열한 것들의 어디 사이사이와 사이사이 사이 사이와 양끝자리에 이웃하지 않아야 되는 거를 이제 집어넣죠. 집어넣어가지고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한 다음에 그 결과를 어떻게 한다? 곱한다. 곱한다. 아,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